여기는 노원역 문화의 거리. 상권이 살아있습니다. 여기에서 자본금 십만 오천 원을 가지고 식당을 창업하여 가수 김호중 씨의 사랑방을 운영한다는 독특한 사람이 있어서 찾아왔습니다.
어, 교수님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laughs> 노원역에서 가깝더라고요.
네, 바로 뭐 우리 노원역 바로 옆이에요. 예, 그러니까 그, 예, 그러니까 노원역 그 사거리에 롯데백화점 옆에 문화의 거리라고 있어요.
어, 문화의 거리 길 건너예요? 예.
그래서 문화의 거리 건널목 바로 건너면 그 파리바게뜨 지하.
지금 여섯 시 저녁 시간인데 어디 식당에 사람이 하나도 없네요.
예. 예, 저희가 열두 시부터 여섯 시까지만 이제 장사를 하고요.
<laughs> 예.
예, 벌써 오늘 한 스물다섯 분 정도 그냥 오셨다 가셨고요. 벌써 우리는 뭐 마감 중입니다. <laughs>
그럼 그 다른 가게 같은 경우는 한 사람이라도 받기 위해서 하는데 왜 여기는 손님을 막아내는 겁니까?
예. 음, 저희 가게가 조금 특성상 음. 이제 좀 특색이 있는데, 어, 일반 손님 오는 가게보다는요, 그 대한민국의 우리 그 자랑인 인간문화재 같은 우리 트바로티 아시죠?
누구예요, 그 사람?
김호중.
김호중이요?
예, 예.
오.
김호중이라는 가수의 팬들이 이 오는 그런 가게예요. 그래서 쉽게 말하면 이제 김호중 팬들의 사랑방. 그러니까 그 가게 이름이 사랑방이에요. 사랑방. 이렇게 이제 먹고 놀고 서로 안부 전하고 이런, 예, 그런 가게로 운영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뭐 저녁 여섯 시부터는 이제 일반 손님을 받아야 되는데, 솔직하게 이미 열두 시부터 여섯 시까지만 장사하면 재료가 다 소진돼 가지고요.
예.
사실 뭐 저녁 장사까지 하기가 좀 힘들어요. 예.
근데 음식에 조회가 있습니까, 사장님?
아, 근데 저는 음식에는 전혀, 음식에는 전혀 저는 조회가 없고요.
근데 어떻게 이렇게 만드세요?
어, 전문, 우리 전문, 우리 또 계세요. 예, 전문, 예, 저분, 예, 저분, 예, 저작권이 있는 분이어가지고, 예, 아주 유명한 분이어서 저작권이 있어서, 근데 전문 우리 저 주방을 봐주시는 우리 또 형님이 계세요.
어, 그러세요. 예. <laughs> 아. <laughs>
그래서 요리는 이제 저 형님께서 전적으로 다 해주시고요. 저는 이제 서빙하고, 그 다음에 손님들 이제 안내하고, 또 뭐 그런 역할을 하고 있죠. 팔천구백 원이에요.
팔천구백 원. 예, 예.
예.
이거 가능, 가능합니까? 백이십 그램? 어, 백이십 그램이라 그런가?
음, 네, 이게 보통 이 황제 소갈비라는 것은요, 어, 대부분 미국산이에요.
예, 예, 예. 예, 예.
예, 미국산, 미국산 황제 소갈비를 보통 만 삼천 원에 팔아요.
아, 예. 예. 아.
어느 가게 가든 대부분 간에. 예, 시골에 가도 만 원 이상 받거든요. 근데 제가 팔천구백 원으로 한 이유가 뭐냐면요, 거의 원가 개념이거든요. 예, 원가 개념으로 이제 고기를 파는데 또 맛도 완전 보장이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저는 이곳을 이제 단골들만 올 수 있는 이제 식당으로 이제 만들기 위해서 고기는 우리가 원가로 제공하자. 예, 그 대신에 뭐 이제 주류를 먹는 사람이라든지 후식으로 냉면이라든지 뭐 보리밥 칼국수 먹는 거 있잖아요. 예, 그거를 이제 공략을 한 거죠.
여기 보니까 이런 식으로 돼 있네요. 여기에서 뭐 직접 만들어 먹는 거예요?
계란 후라이 무제한 서비스요.
아, 무제한 서비스?
네.
어, 창업하는데 얼마 들어오셨습니까?
십만 오천 원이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스토리가 어떻게 되냐면 기존에 식당을 하던 가게예요.
예, 예.
그리고 지금 주방을 봐주시는 형이 저랑 되게 친한 형님이에요. 친한 형님인데 이 형님이 오 년 동안 이곳에서 장사를 했어요. 오 년 동안. 근데 장, 코로나 오기 전까지만 해도요, 열두 시부터 세 시까지 백삼십 명씩 오일 했었어요. 이 가게가. 예, 그래서 이 지역에서는요, 오 년 동안 제일 유명한 가게였는데 코로나가 이, 있고 나서는 지금 많이 와야 열 명? 그러니까 완전히 이제 힘들어진 거죠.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제가, 아, 형, 그러면 내가 한번 도와줄게. 내가 한번 해볼게. 그래서 우리 열두 시부터 여섯 시까지 또 때로는 이제 저녁 장사도 하고 지금 저녁 장사도 준비 중인데 한번 우리가 이제 해보자. 내한테 좀 맡겨봐라. 그래, 그럼 너가 한번 해봐라. 그래가지고 이제 보리밥이나 이런 것들은 점심 때 팔고 세 시 이후부터 장사는 이제 우리가 갈비살이나 불고기를 만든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모든 집기가 다 있잖아요. 모든 집기가 다 있으니까 준비할 거는 뭐냐?
어,
그냥 이거 후라이팬.
어, 이 프라이팬.
예. 예.
예, 예.
후라이팬 일곱 개, 테이블이 일곱 개 정도면 만석이에요.
어, 연기 안 나나요? 고기 구울 때?
절대 안 나요. 예.
어,
후라이팬 일곱 개, 버너 일곱 개.
어, 그거 준비하는 가격이에요?
예. 예.
근데 교수님이 원래 그 운동 전공, 예, 체대라면서요.
예, 저는 근데 원래는 십육 년 동안 축구 선수였습니다.
예.
예.
어,
십육 년 동안 축구 선수 생활을 했고, 또 왜 이 풋살 국가대표, 예, 풋살 국가대표도 했었고, 한국전력이라는 실업팀에도 있었고, 나머지 좀 자유로운 생활을 하고 싶어서 엔터테인먼트 운영, 운영도 하고 있고요.
어, 예, 예.
또 한 화장품 회사 기업에 또 이제 박사 교수로 강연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행사, 예, 결혼식, 돌잔치, 뭐 고희연, 뭐 이런 엠씨, 뭐 이런 것도 하고 있는데, 근데 사실 이 모든 것들이 지금 코로나 때문에 너무 힘들어요.
어. 그럼 교수님이 가장 사랑하는 직업은 어떤 거예요?
어, 제일 사랑하는 직업은 이제 아무래도 그래도 이제 학생들 가르치는 거죠.
아, 수입은 어느 쪽이 제일 많으세요?
교육자니까. 예. 그래도 수입은 뭐 그냥 토탈에서 그냥 뭐 지-, 지금 뭐 한 연봉 억대는 돼요. 예, 예. 예, 연봉 억대는 될까? 한 달에 월 천만 원 정도는요. 예, 뭐 손쉽게 벌고 있습니다. 예.
요즘 많이 힘든데 그 일을 시작하려 하는 사람이나 혹은 지금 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그 힘이 될 수 있는 방법, 노하우.
예. 어쩌면 코로나 이 위기가 기회로 올 수 있는 게 되게 쉬워요. 예를 들면은 코로나, 코로나가 오기 전에 마스크 사업을 하셨던 분들이 굉장히 힘드셨어요. 제 아는 분도 마스크, 마스크 공장을요, 수년 전부터 그만두려고 많이 생각을 했는데 뭐 인수도 안 되고 이래가지고 버티고 버텼었어요. 근데 오히려 코로나가 기회가 돼서 그 사람, 그분은요, 한 달 만에 팔십억을 번 분이 계세요. 자, 제 생각은 뭐냐면요, 분명히 코로나도 우리가 기회를 낼 수 있는 게 있다라는 거죠. 근데 저는 그거를 식당으로 생각을 한 거예요. 사람들은 코로나에 지금 뭐 미친 거 아니야? 왜 식당을 이제 오픈을 해? 그래 생각할 수 있지만 지금 코로나 때문에 식당들이 많이 힘들잖아요.
자, 저녁에 호프집도 장사가 잘 안 돼요. 그러면은 여섯 시부터 호프집 장사하는 곳에 가가지고 저 같으면요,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세 시까지 저는 어떻게 정, 점심 장사를 제가 좀 할 수 있게끔 저는 장소를 빌려달라고 얘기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잘 한번 둘러보시면요, 위기를 기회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분명히 바꿀 수가 있습니다. 김호중군의 사진이 왜 있냐면요, 제가 또 유튜버예요.
예.
항상 오후 네 시에 라이브 생방송을 해요. 그, 그 배경에 배경 이렇게 앉아가지고, 예, 이렇게 해서, 예, 여기 카메라 설치해서 이 스튜, 제, 저 스튜디오죠.
아, 그러세요? 예. 스튜디오시네. 예. 예. 어, 어.
예.
제가 생각하기에 교수님이 식당을 안 하더라도 전혀 아쉬울 게 없으실 분인데, 뭐, 뭐 자존심 상하게 명함 돌리고 애들처럼.
예. 네. 네, 그렇죠. 코로나 때문에 힘들잖아요. 그러면은 영업하시는 분들이 장사가 잘 안 된다 그러면은 좀 저 같으면 대리운전도 해야겠죠. 대리운전도 해야 되고 주말에 뭐 일용직도 해야 되고 코로나 때문에 힘든데 일을 뭐 가릴 게 있겠어요? 예, 체면이 중요한 게 아니죠. 예. 그러니까 저는요, 사실 제가 저도 대한민국 박사고 오십이 개 자격증을 가지고 있는 교수고 유튜버지만 저는 절대로 지금까지 잘한 게 있다 그러면 정말 부끄러움 없이 저는 내 일에 떳떳하게 당당하게 자신감을 가지고 난 일을 했다 생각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제가 열네 개 직업까지도 가지게 됐던 거예요. 열네 개 직, 일주일 동안 열네 개 직업을 제가 했었거든요.
어.
그렇게 열심히 살아야죠. 그러니까 지금도 코로나지만 억대 연봉자고, 예, 그렇게 된 거죠.
그럼 지금은 실질적인 수입이 들어오는 직업은 몇 가지가 있어요?
어, 지금 실질적으로 이제 기업 강연, 음, 어쨌든 기업에 이제 교수로서 강연하는 게 있으니까요. 어, 거기서 이제 수입이 들어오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식당, 예, 식당 운영하면서 들어오는 수입이 있고, 유튜브 채널에서 또 들어오는 수익이 있고, 그래도 이제 아직도 행사는 있긴 있어요, 우리가.
음,
예, 그래서 요번 주 일요일도 제가 또 이렇게 또 행사 엠씨 보러 가거든요. 예, 그래서 뭐 행사장이라든지 뭐 결혼식 돌잔치 이런 것도 짬, 짬짬이 있어요.
어,
예, 예, 뭐 그런 거에서도 또 수익을 이제 받기도 하고, 그 다음에 그동안 모아놓은 돈으로 또 재테크를 해서 또 월세처럼 또 들어오는 게 또 꽤 되고.
어, 어.
예.
그러면 저기 여기가 그 김호중 팬들이 와가지고 식사도 하고 이제 그런 휴식 공간인데 매일 오지는 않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어,
어. 이벤트 공지해가지고 모이자 해가지고 모이나 보죠?
저희가 항상 토요일 날, 예, 저희가 항상 토요일 날 한 시부터 저녁 아홉 시까지 이곳에 우리 김호중을 좋아하는 팬들이 모여가지고요, 그 공부를 해요, 공부.
예.
예, 공부.
아.
왜냐면 김호중의 팬들이 어머니 팬들이 많아요. 그래가지고 우리가 이제 뭐 멜론에 들어가서 음악을 듣는 법이라든지, 그 다음에 공식 팬카에 가입하는 방, 방법이라든지, 예, 그런 것들을 공부를 하는, 예, 그런 날로 토요일 날 잡았기 때문에 아마 토요일 날 오시면은 그냥 뭐 몇십 명이 그냥 있을 겁니다. 예.
그날 와서 그러면은 같이 봐도 되나요?
예, 아, 그럼요.
어.
이제 그날 오셔가지고 이제 저희 음식이라든지 또 이제, 이제 어떻게 운영하는 거라든지 뭐 그런 또 노하우나 이런 것들을 그날 우리 한번 또 뵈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